지구를 지각, 맨틀, 외핵, 내핵으로 구분하는 구조를 묘사한 그림은 중학교 1학년 과학 교과서에 나와서 누구나 한 번쯤은 본 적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인간이 직접 탐사한 곳은 지각뿐입니다. 인간이 지구 표면에서 가장 깊이 파고 들어간 깊이와 장소는 콜라 초심층 굴착이라는 러시아의 과학 프로젝트입니다. 프로젝트는 1970년에 시작되어 1989년에 12,262m까지 도달했습니다. 이것은 현재까지 사람이 직접 파서 만든 가장 깊은 구멍이며 지표에서 수직으로 세계에서 가장 깊은 구멍입니다. 이 우표는 콜라 초심층 프로젝트를 기념하기 위해 1987년에 발행한 러시아 우표입니다. 콜라 초심층 굴착의 목적은 지구의 지각에 대해 더 많이 알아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소비에트 과학자들은 지각의 구조와 성분, 온도, 압력 등을 연구하고자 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지구 내부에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는지 여부도 궁금해했습니다. 하지만 콜라 초심층 굴착은 예상보다 많은 어려움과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지각을 파고 들어갈수록 온도가 180도까지 올라가고 압력이 급격히 증가하여 드릴과 기계를 손상시켰습니다. 또한 지각의 구조와 성분이 예상과 다르게 나타나서 과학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 시추공을 통해서 과학자들은 12km 밑에 지하가 2억 년 된 암석으로 되어 있고 24개의 새로운 유형의 단세포 유기체의 사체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더 깊이 파지는 못했지만 과학적인 자료로 사용하기에 충분하였습니다. 참고로 지표면에서 이 시추공 바닥에 물체를 떨어뜨리면 210초에서 240초가량이 걸렸다고 합니다. 1992년에 프로젝트는 예산 부족과 정치적 변화로 중단되었으며 1995년에는 완전히 폐쇄되었습니다. 현재 콜라 초심층 굴착은 폐기된 장소로 남아있으며 작은 철제 뚜껑으로 막혀 있습니다. 사실 지구는 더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지만 지진파를 이용한 간접적인 방법으로 연구하기에 지구를 지각, 맨틀, 외핵, 내핵으로 구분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지구의 과거 지질 시대의 역사를 추정할 수 있습니다. 약 45억 년 전 원시 태양 주위를 돌던 암석 덩어리가 뭉쳐 지구가 만들어졌다고 추정됩니다. 다음은 태양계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잘 표현한 영상입니다.
어두운 부분은 수소 분자 구름으로 은하에서 가장 온도가 낮은 곳이다.
온도를 보면 물체가 얼마나 빨리 움직이는지 알 수 있다. 온도가 낮으면 물체는 천천히 움직인다. 이 구름은 너무 차가워서 구름을 구성한 입자들이 서로를 끌어당긴다. 그리고 이것이 수천 년이 지나면 응축되기 시작한다.
That very tiny condensation will have formed into a globule, which will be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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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dense, and that's basically the seed for a new star. And so those are star-forming regions, except it does not happen in 9 months, more like 10 millions of years.
수소 구름이 응축될수록 압력이 높아지고 온도가 상승하기 시작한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태양 주변에 행성이 만들어지고 암석 덩어리들이 충돌에 의해 뭉쳐지면서 온도가 올라갔고 암석들이 뜨거운 상태로 녹아있는 마그마의 바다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 마그마의 바다 상태에서 무거운 금속 원소인 철과 니켈은 깊은 중심으로 가라앉아 금속성 핵을 만들었고 상대적으로 가벼운 규소 광물은 위로 떠올라 지각과 맨틀을 이루었습니다. 지각은 지구의 가장 바깥 껍질에 해당하는 영역으로 고체 상태이며 두께가 얇고 밀도가 작아 맨틀 위에 떠있는 형태로 존재합니다. 10여 개의 크고 작은 판들이 움직이면서 서로 충돌하거나 가라앉으며 지질 활동을 일으킵니다.
지구는 여러 조각의 판으로 되어 있고 판은 맨틀을 따라 움직입니다.
지각은 크게 현무암질의 무거운 해양 지각과 화강암질의 가벼운 대륙 지각으로 구분됩니다. 해양 지각의 평균 두께는 12km이나 대륙 지각의 경우 평균 35km이고 최대 70km까지 두꺼워지기도 합니다. 지각과 외핵 사이에 있는 부분으로 두께 약 2900km로 지구 부피의 80%를 차지합니다. 마그마와 같이 유동성이 있긴 하지만 고체 상태입니다. 포함된 광물의 종류와 구조에 따라 맨틀의 내부는 다양한 층으로 나뉩니다. 맨틀 최상부는 유동성을 가진 하부 맨틀보다 단단하고 거친 암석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지각과 최상부 맨틀을 묶은 지하 100km까지를 암석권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연약권은 비교적 부드러운 영역으로 맨틀이 유동성 있어서 이로 인한 판 이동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410km 불연속면은 맨틀 상부의 가장 흔한 광물인 감람석이 압력에 의해 구조가 변하면서 불연속면을 형성했습니다. 이 지점은 지진파 속도가 증가하는 곳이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지하 410km와 660km 불연속면 사이를 전이대라 부릅니다. 전이대를 중심으로 맨틀을 크게 상부 맨틀과 하부 맨틀로 분류합니다.
660km 불연속면 첨정석 광물의 구조가 변하면서 형성된 불연속면이고, D층은 외핵 마이너스 맨틀 경계 바로 위에 있는 두께 150에서 200km의 맨틀 하부층입니다. 이 층은 두께가 일정하지 않고 지진파 속도가 장소에 따라 다양하다는 특징을 가집니다. 외핵은 철과 니켈 등 금속 원소가 액체 상태로 녹아있는 영역입니다. 액체 상태인 금속이 대류하면서 생기는 유도 전류에 의해 지구 자기장이 생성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를 설명하는 이론이 다이나모 이론입니다. 내핵은 고온고압 상태인 지구 중심 영역으로 철과 니켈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진파 관측 결과로는 고체 상태로 추정됩니다. 최심부 내핵은 우리가 알고 있는 내핵의 내부에 별도로 구분되는 영역으로 내핵과 같이 고체 금속으로 이루어졌으나 결정의 구조가 다르게 배열돼 이방성을 띠고 있으리라 추정됩니다. 최심부 내핵이 존재한다는 주장은 2002년 처음으로 제기됐고 이후 지진파 관측을 통해서 존재가 있다고 믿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YTN 뉴스에 나온 관련 내용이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고체로 이뤄진 지구의 내핵 가장 깊은 곳에 반지름이 약 650km에 달하는 금속 구체로 된 또 하나의 핵이 존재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구는 바깥부터 지각, 맨틀, 외핵, 내핵 등 사중 구조로 돼 있다는 것이 정설이며 금속 고체로 된 내핵 안에 또 다른 핵의 존재와 크기 등은 입증되지 않은 가설로만 제시되어 왔습니다. 호주 국립대학교 흐르보에 트칼치치 박사 연구팀은 지진으로 만들어진 지진파가 내핵을 통과했다 돌아오는 시간 차이를 분석해 내핵 안의 제5구조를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은 지난 10년간 규모 6 이상의 지진 약 200건의 대상으로 지진파가 지구 중심을 지나 진앙 반대편의 대척점을 오가는 것을 분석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지진파가 철과 니켈 합금으로 된 내핵을 통과하는 각도에 따라 속도가 느려지거나 빨라지는 것을 분석해 내핵의 외부와는 다른 내부 구조가 존재하는 것을 추론해냈습니다. 이번 연구는 과학저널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스에 실렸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